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주님이 선물로 주신 멋진 날입니다. 2023년 6월 9일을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오늘 감당할 일들, 만나게 될 사람들, 또 맑은 하늘, 푸르른 나무, 작은 풀 한 포기까지도 모두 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선물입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들을 풍성하게 누리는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11장 1절을 읽는 가운데 우리 주님의 귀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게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의 모든 결정과 발걸음은 바로 사명을 이루시기 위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1절 보실까요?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무렵 때로는 유대 지역에서 때로는 이방 땅에서 여러 동네로 옮기시면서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가르치시고 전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곳으로 옮기실 때 역시 그 일을 하시려고 거기로 떠나가셨습니다. 거기 가셔서도 물론 가르치시고 전도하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가 주님에게 배워야 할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렇죠? 나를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은 과연 무엇인가? 나는 무엇을 위해 움직이고 또 무엇을 위해 사람을 만나고 무엇을 위해 돈을 사용하고 또 계획을 세우는가? 여러분, 돈을 버는 것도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공부하는 것, 열심히 일하는 것 역시 분명한 방향성이 있어야 됩니다. 잘못하면 공부 그 자체, 일 그 자체가 나를 쭉 끌고 가게 됩니다. 그저께 수요예배 말씀에서 나왔던 열처녀 비유에서 보았죠. 늘 깨어 있어야 될 부분이 바로 나는 무엇을 위해 준비되어 있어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과 관련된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과 연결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세례 요한이 소개됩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 앞서서 주님의 길을 예비했던 정말 귀한 분입니다. 주님은 흥해야 하겠고 자기는 쇠해야 할 것이라고 할 정도로 주님을 아주 잘 소개한 선지자입니다. 세례 요한은 당시 권력자인 헤롯 왕의 죄를 비판하다가 옥에 갇히게 됩니다. 요한은 이제 메시아가 오셨으니 모든 불의한 상황이 완전히 바르게 잡히게 되고 또 자기를 비롯한 모든 의를 위해 핍박받은 사람들이 풀려나게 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밖에서 들려오는 소식은 자기의 기대와 너무나도 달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은 자기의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에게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과연 오실 그분이신지 아니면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하는 것인지를 물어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구약성경 이사야서에 기록된 메시아 예언을 인용하시면서 자신이 지금 그 예언을 성취하고 있는 것이라고 답변을 대신합니다. 4절 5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예수님은 요한이 제기한 질문의 성격을 바로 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런 말씀을 덧붙여서 해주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지금 세례 요한이 실족하기 일보 직전임을 암시해주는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은 요한의 고민이 이해되십니까? 예수님께서 메시아라면 이제 자기를 위해 뭔가 좀 해주셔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서운했던 것이죠. 자기가 그렇게 준비하고 기다렸던 예수님이 만약 이분이 맞다고 한다면 이렇게 의를 위해 고난받고 감옥에 갇힌 자기를 특별히 돌아봐 주실 것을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은 요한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예수님을 따르다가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 부분에서 실족한다라는 것이죠. 내가 이렇게 섬겼는데, 내가 이렇게 마음을 쓰고 사랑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왜 주님은 이때도 가만히 계시는가? 다른 사람들은 잘도 도와주시면서 왜 나에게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는가? 라는 의문입니다. 이런 마음이 들 때 실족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6절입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우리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마지막까지 실족하는 일이 없이 주님을 따르는 것은 큰 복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이 있도다 하셨죠. 요한의 일을 교훈 삼아 우리가 주님을 따르다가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 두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내 기준으로 주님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메시아인 것은 그분이 내가 원하는 뭔가를 하시고 안 하시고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가 혼동해서는 안 되는데요. 즉 세례 요한 입장에서 본다면 세례 요한을 감옥에서 꺼내주지 않더라도 예수님은 여전히 메시아이십니다. 내가 원하는 그 일을 해주셨다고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시고 그걸 안 해주셨다고 좋지 않은 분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내 생각과 감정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55장 8절 9절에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두 번째입니다. 나에게 하신 일과 상관없이 주님께서 하신 일들을 바라보면서 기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그분의 길을 가시는 것으로 기뻐해야만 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이 생각하는 것 그 수준에서 머물다가 가시는 분이 아니라 그 이상의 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고백합시다. 하나님의 생각은 내 생각보다도 더 높으십니다. 오늘 우리의 하루 동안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실 것임을 인정하고 찬양합시다. 하나님이 내 생각대로 일하시기를 고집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그것이 결국 나에게도 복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인간이 추구하는 것과 하나님이 추구하시는 것은 상당히 다릅니다. 인간이 주로 추구하는 것은 무엇이죠? 세상의 복입니다. 하지만 인간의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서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는 죄와의 단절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성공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충성하는 데에 있습니다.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로 오늘 힘들어하고 계신다고 한다면, 또한 그로 인해서 마음이 무너져 있다고 한다면 먼저 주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결국 답은 예배에 있습니다. 짧게라도 이 아침에 주님을 예배하고 한번 찬양해 보십시오. 주님이 하실 위대한 일들을 소망하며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힘과 또 회복하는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우리를 말씀으로 만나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또 마음을 배웁니다. 때로는 내 생각과 다르고 내가 계획했던 것과 다르게 전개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하시면 그것이 옳고 완전함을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이 마음껏 내 삶 속에 일하시도록 주님께 자리를 내어드립니다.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빛소금 성도들의 오늘 하루 삶의 그 현장에 찾아가셔서 상한 마음들을 만지시고 치유하시고 새 힘 얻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